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오뎅 토핑을 만들 건데 이거 출처는 아주매님 거고, 어, 일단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 일단 천점, 천점이랑 그리고 가위, 그리고 어, 물감 필요한데 얘는 초록색이고 얘는 짙은 녹두색이에요. 약간 요런 색을 아주매님은 사용하시던데 저는 혹시라도 모를까봐 그냥 이거를 준비했는데 그냥 이걸로 사용할게요. <clears throat> 그리고 커터칼. 커터칼은 사용할 때가 있을 텐데 일단은 준비해주세요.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배터리가 많이 없는데 얼마 안 남은 상태에도 불구하고 지금 찍고 있거든요. 일단 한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만 해서 이거를 좀 동그랗게 만들어 주신 후에, 후에 <clears throat> 얘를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원형으로 만들어주세요. 어, 갈라진다. 어떡해. 이게 약간 새거가 아니라서 좀 갈라지네요. 어, 그럼 분무기를 조금만, 물을 조금만 뿌려서 할게요, 저는. 네, 이거를 원형으로 만들어주고 올게요. 이렇게 원형으로 만들어주고 왔어요. 네, 이거는 굳을 수가 있으니까 일단 이거를 할 이 정도만 떼면 되겠네요. 얘는 굳을 수가 있으니까 따로 잠시만요. 담아두는 곳이 있는데 이쪽에 담아두도록 할게요. 어, 이거 근데 진짜 냄새가 심해요. 이렇게 담아두고 얘는 여기 놔두고, 얘를 이제 요걸로 처음에는 요걸로 조금만 해서, 진짜 조금만 해서 조금만 이렇게 뿌려주시는 거예요. 어머, 너무 많이 한 것 같아. <laughs> 옆에 지금 분무기도 있고요. 마침 다 있어서 끊을 필요가 없어서 좋은 것 같네요. 헐. 진짜 조금만 해서 섞어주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완전 연하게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거 지금 아직 완전 색이 아직 다 안 나왔는데 이거를 완전 해주고 올게요. 이렇게 다 섞고 왔어요. <clears throat> 네, 이제 이거를 어, 여기다가 자꾸 갈라져서 빨리 굳어서 약간 물 좀 뿌리도록 할게요. 제가 얼마 전에 거제도를 갔어요. <clears throat> 제가 일전에 말씀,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제가 사는 곳이 부산이거든요. 그래서 아시다시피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는데 부산이랑 거제도랑 이렇게 이어지는 거가대교가 있어요. 그것 이렇게 가-, 타고 이렇게 가면 한 시간 반밖에 안 걸리거든요. 그래서 얼마 전에 이렇게 아빠가 차 수리를 해야 한다고 해서 거제도에 갈 겸 친구들도 만날 겸 갔어요. 따라. 근데 걔네를 결국에 못 만났어요. 왜냐면 제가 너무 늦게 온 거예요. 그래서 <laughs> 걔네 둘끼리 영화를 본 거예요. 결국 못, 보-, 못 봤어요. 어머, 어머, 헐, 어떡해. 여기 주황색 때문에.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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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네, 이렇게 됐어요. 이제 <clears throat> 아까 좀 잡담이 많았는데 계속 하도록 할게요. 네, 이거를 약간 길다랗게 이렇게 좀 해주시는 거예요. 어머, 어떡해. 자꾸 묻는다. 보이시죠? 자꾸 이게 지금 이거 좀 이 주황색 좀 없애주고 올게요. 이렇게 했는데 지금도 <laughs> 이렇게 됐어요. 이게 지금 종이거든요. 여기가 지금 너무 낙서가 심해서 이렇게 했던 건데 종이를 바꿔야겠어요. 이렇게 됐는데 이거를 이렇게 좀 길다랗게 밀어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거를 잠시만요. 안 했는데 이것도 준비를, 밀대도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clears throat> 근데 이건 어디서 났냐면 그 아이도우 있잖아요. 거기서 났어요. 파란색이 아니고 빨간색이 들어있더라고요. 네, 이거를 이제 이렇게 좀 모양을 이렇게 해서 이거를 약간 좀 길다랗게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거를 밀대로 이렇게 밀어주시는 거예요. 네, 이렇게 밀대로 <clears throat> 밀어주시는 거예요. 네, 이런 다음에 아까 얘를, 얘를 꺼내와서 얘를 이렇게 좀 해주신 뒤에 이거에 맞춰서 이 커터 칼을 이용해서, 안 보이네? 얘를 이렇게 좀 해서 얘를 여기다가 맞춰서 얘를 좀 중간에 해서 이렇게 맞춰주시는 거예요. 네, 요렇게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얘를 이거 좀 떼서, 어머, 죄송합니다. <laughs> 지금 배터리가 없어요. 네, 이거, 요거대로 이렇게 잘라주시는 거예요. 네, 이거 잘라주고 올게요. 잘라, 잘라주고 왔어요. 네, 이거를 이제 이게 좀 안 붙을 수가 있으니까 저는 물을 조금만 묻힐게요. 네, 이거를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좀 굴려주시는 거예요. 얘를 지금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자꾸 배터리가 없어서 끊길 수가 있어서 이렇게 좀 다듬어 주신 후에 얘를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면 또 아까 그 커터칼로 이렇게 잘라주시는 거예요, 얘를. 근데 꼭 커터칼 아니어도 돼요. 저는 그 도루코칼이랑 그거를 사려고 했는데 <clears throat> 그냥 그거보다 커터칼이 더 편해서 이렇게 좀 다듬어 주시는 거예요. 얘를.
네, 이렇게 좀 뒤에가 너무 안 예쁘게 됐네요. 여긴 진짜 좀 깔끔하게 예쁘게 됐는데 얘, 여기는 좀 안 예쁘게 됐어요. 네, 요렇게 한, 이렇게 다듬어 주시고 이거 조금 남은 거 있잖아요. 자르고 남은 것들 요걸로 이제 여기에다가 요거를 조금 더 진하게 초록색이 되게 이번에는 진하게 이렇게 섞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좀 희한하게 짜지네요. 이상한 막 소리를 내면서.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아직 막 화면이 검해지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조금만 더 섞어서 올게요. 이렇게 섞어 왔어요. 표가 안 나요. 아까랑. 표가 나, 나는지 안 나는지 모르겠는데 조금 더 섞어 온 건 확실해요. 네, 이렇게 해서 얘를 아까랑 똑같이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얘를 또 아까처럼 밀어주시는 거예요. 근데 너무 막 갈라지네요. 너무. 어차피 또 자를 거니까. 네, 이렇게 해서 이번에 또 얘를 이렇게 또 맞춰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랑 똑같이 얘도 이렇게 하고 얘를 또 이렇게 어머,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어머, 아무튼 이렇게 해서 어머, 또 이렇게 이렇게 또 굴려서 얘를 이렇게 늘려주시는 거예요. 그 스틱이 되게 그렇게 해서 하시면 돼요. 얘는 지금 너무 지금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서 얘는 따로 제가 또 카카오 스토리나 따로 제가 이거 완성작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빠이.